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그럴 일이 극히 드물겠지만 실제 필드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동차 현장 정비사례 중에 한 가지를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량 그랜저 HG라는 차량입니다. 7년 정도 지났죠? 근데 제가 보면은 에어클리너 element 그 호스를 빼놨죠? 그죠? 여기는 이제 뭐 진공호스들 요런 것들 뭐 꽂아지는 겁니다. 자, 여기 ETC throttle body 있고 여긴 air element 들어가는 박스입니다. 자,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빼놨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 이거 뭐 호스 이거 주름 있는데 터지는 거 봐라 그 얘기 하겠구나. 뭐 그 얘기해서 뭐 합니까? 다 아는 건데. 전에 제가 제 입으로 가르쳐 드린 건데, 주름관은 당연히 이렇게 탈거하면 보셔야 됩니다. 크랙이 갔는지 찢어졌는지, 일로 도둑공기 들어가면 시동 꺼지고 연비 나쁘고 출력 떨어지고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또 다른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는 거, 우리가 그 대관령이나 지리산 노고단이나 영동고속도로 고지대를 달리면 차가 출력이 팍 떨어지죠, 여러분들. 그죠? 잘 안 나가죠? 가속력도 없고 엔진 소리만 듣다 시끄럽고 기름은 퍼들어가는데 안 나가죠? 희박하게 연소가 돼서 그렇습니다. 산소가 별로 없어서. 그런 산소들을 잠깐 모으고 흡기의 공명음을 없애주는 이런 레조네이터 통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레조네이터. 뭐 공명음통, 뭐 공명음 방지통, 뭐 부르는 건 여러 가지인데 그냥 레조네이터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소나타 2, 3 얘네들도 다 있었습니다. 요 밑에 있던 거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깨지거나 얘가 망가지면은 역시 이 호수, 에어클리너 호수 주름관 찢어진 것처럼 도둑공기, 흡입공기 누설 그런 현상 때문에 여러분들 연비가 나쁘고 출력 떨어지고 차가 가속력이 떨어집니다. 이게 잘 깨지냐고요? 잘 깨집니다. 오래된 차들 같은 경우는 삭아서 깨지는 경우가 제일 비일비재하고, 전면에 충돌 사고가 있으면 이 지지 판넬까지 교체한 거면 거의 90%는 이건 깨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파손되는 게 안 보이겠죠? 그죠? 이해가 다 되시죠? 위에서 보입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만 보입니다. 운전자들이 볼 때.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 밑에가 손상이 된 거는 모른다. 그래서 답을 못 찾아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머리 지진 난다고. 지진 납니다, 진짜. 그래서 가장 기초적인 스캐너로다 아니면 하이디에스 같은 걸로 파형 찍으나 마나 뭐가 공기가 누설이 되긴 되는데 이게 어디서 들어오는지, 야, 너 어디서 들어오냐 이러고 물어보면 얘가 말을 합니까? 주인한테? 말 못합니다. 그죠? 그렇다고 제가 뭐 신 내린 사람도 아니고 제가 얘를 안수기도 해주면 야, 나는 살았어 그러고 얘가 부활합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자동차는 단지 기계입니다. 사람은 내가 종교적인 힘이나 뭐 돌을 닦아서 뭐 공부를 많이 해서 기적처럼 살아날 수는 있지만 기계는 기계입니다. 1이면 1이 와야 됩니다. 14mm에 16mm 못 낍니다. 이해가 다 되시죠? 여기까지. 그래서 기계라는 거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특히 자동차는. 나 아파요. 표시가 바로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찾아가야 된다? 이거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잘 모른다. 정비 노하우나 경험이나 실전 경험이 많으신 정비사 선생님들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찾냐? 다 찾아야 됩니다. 그렇게 힘듭니다. 정비라는 게. 뭐 정비만 힘들겠습니까? 대한민국 자동차 아니더라도 뭐 무엇이든지 다 살아간다는 건 누구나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배웠던 실력, 경험이 이런 데서 빛을 발한다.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닙니다. 저는 단지 자동차 정비를 36년을 한 거고 내년이면 37년이 됩니다. 몇 달 안 남았죠? 자, 그렇게 오래 한 것 뿐이고 여러분들 주변에 진짜 숨은 고수분들 많습니다. 묵묵히 오늘도 공부하면서 노력하고 고객분들 안전을 위해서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한테 항상 음료수라도 한 잔 대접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키포인트는 자동차 레조네이터, 이렇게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면 되는데 얘도 레조네이터 요 밑에 부분에도 있고 참 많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멀쩡한 게 밑에서 크랙이 가거나 깨졌거나 금이 갔거나 흡기 누설이 되거나 망가지면 아주 골 때리는 일이 벌어진다. 뭐다? 연비 팍 떨어지고 출력 떨어지고 가속력 떨어지고 <laughs> 좋을 거 하나도 없다. 미세 부조, 미세 찐빠, 미세 헌팅, 미세 노킹, 별일이 다 일어납니다. 그래서 레조네이터, 특히 내가 여기 이렇게 추돌 사고가 있었거나 아니면은 10년이 넘었다, 그런 차들은 자연 상태에서 어디 훼손이 된 적이 없나 한번 풀러갖고 여기 조임새 있죠? 요렇게 클램프 풀러서 확인 한번 해 보십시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항상 좋은 차 안전하게 타시고 이런 작은 정보, 작은 지식들이 여러분들 차를 아주 진짜 머리 지진나게 합니다. 잘 알고 계시면 아, 이런 일도 있구나, 이래서 진짜 내 차가 연비가 나빴구나, 내 차가 이래서 연비가 떨어지고 출력도 떨어지고 가속도 안 되고 부족했었구나. 이해가 되시죠? 자동차는 수만 가지 수천 가지의 자동차 부품들이 만나서 종합 엔터테인먼트 마냥 조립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한 가지 한 가지 아주 우습게 고치는 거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접적으로 또 체험 하나 하시면, 아, 오늘도 좋은 거 하나 배웠다, 별일이 다 있네. 네, 하늘의 수많은 별들 마냥 별일이 많습니다. 차가 100만 대, 12만 대, 몇백만 대 나오다 보면 차 주인도 그렇게 바뀌었겠죠. 100만 명, 200만 명. 그 성격에 따라서 차도 그렇게 바뀝니다. 공장에서 똑같이 만들어도. 이해가 되시죠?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차가 갑자기 힘이 떨어지거나 잘 안 나간다거나 연비가 좀 평소보다 나쁘다거나 가속력 부족하면 흡기, 이 에어클리너, 호스, 레조네이터들 확인해라. 얘네들 아무것도 아닌 깡통입니다. 그냥 공명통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습니다. 이런 거 이상이 있는지, 이런 거 덕트 있는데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라. 이해가 되시죠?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장에 항상 축복이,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항상 제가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명입니다.